범죄자가 동네를 버젓이 돌아다니면 누가 안심하고 물건을 사고 경제활동을 정상적으로 하겠습니까? 십이 삼 내란 사태 때문에 소비 심리가 코로나 팬데믹에 비견될 정도로 최악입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국민의힘을 비롯한 내란 비호 세력의 탄핵 방해로 가뜩이나 힘든 민생경제가 아예 바닥으로 추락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권한을 일시적으로 대행하는 국무총리의 담화 때문에 또다시 주가가 떨어지고 환율이 치솟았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환율은 국무총리가 쓸데없는 입장 표명을 하는 그 순간부터 갑자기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자영업자 줄 폐업에 폐업 공제금 지급액도 사상 최대치라고 합니다. 연일 고물가가 갱신되고 국민들 지갑은 얇아지다 못해서 구멍이 날 지경입니다. 더 이상 정부가 이런저런 핑계대면서 추경을 막으면 안 됩니다. 유례없는 상황인데도 안일한 인식 때문에 국민 고통만 더 키워서야 되겠습니까? 국민들은 이미 임계점을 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경제 전문가들은 물론이고 한은 총리, 경, 총리, 경제부총리까지 나서서 신속한 추경을 주장하는 것 아닙니까? 늘 하던 대로 상반기 재정의 조기 집행 이런 걸로 감당될 상황이 아닙니다. 트럼프 정부 출범이 가져올 글로벌 환경 변화로 우리 경제가 더 어려워질 것으로 보통 예측됩니다. 그럴 때 가장 먼저 희생되는 것은 그야말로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헤매는 서민 취약계층들입니다. 이런 분들 숨통부터 틔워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중소기업과 자영업자들을 살릴 특단의 대책을 포함해서 빠른 추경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발언하는 도중에 챗지피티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가 챗지피티를 당이 지급해서 쓴다고 하던데 요새 전혀 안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챗지피티한테 한번 물어봤습니다. 총리 대행이, 권한, 대통령 권한 대행이 어떤 형식으로 문서를 작성했나 봤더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권한 대행 황교안이 아니고 권한을 대행하는 국무총리 황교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권한 대행이란 직책은 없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또 한번 물어봤습니다. 예, 국민의힘 우리 지도부께서 이게 쓸 줄은 모르는 것 같은데 제가 물어봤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이라는 지위가 있나요? 국무위원 아닌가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 맞습니다. 이 대통령 권한대행이라는 지위는 헌법적으로 독립된 직책이 아니고 권한을 임시로 대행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헌법적 근거니 이렇게 쭉 삼 초 만에 다 찾아서 줬습니다. <laughs> 네, 이 뭐, 또 물어봤어요. 자, 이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음, 또 물어봤는데, 혹시 대통령 직무대행이니까 대통령 탄핵 조건을 갖춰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유도 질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런 답을 원한다. 예, 챗지피티가 훌륭하게 좋은 질문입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이렇게 답을 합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건 전문가 영역에서 토론하는 전문적 사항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대한민국에는 탄핵 제도에 이백 명 가중 요건을 요구하는 것은 대통령이라는 국민에 의해서 직접 선출된 최고 책임자, 그리고 그 외에 국무위원 등등이 있을 뿐입니다. 대통령 권한 대행을 마치 무슨 새로운 지위인 것처럼 생각하는데 탄핵이란 그 지위를 박탈하는 절차고, 그 탄핵 절차가 개시되면, 즉 탄핵 의결이 되면 그때 직무를, 직권 행사를 정지시키는 겁니다. 대통령 직권이 정지되어 있으니까 그 직권을 누군가가 행사해야 됩니다. 그걸 순서를 정해놓은 거예요. 일 번 국무총리, 안 되면 이 번, 삼 번, 사 번 국무위원들. 직무대행이란 지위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직무대행 탄핵은 있을 수가 없어요. 직무를 대행하는 대-, 총리 또는 국무위원이 있을 뿐이에요. 우리 국민의힘 우리 원내대표뿐만 아니라 그 간부들이 자꾸 쓸데없는 소리를 하시던데, 그 한 달에 어? 얼마씩 주고 국민 세금으로 챗지피티 쓰고 있잖아요. 이거 좀 쓰세요. 어? 그리고 상식을 갖추기 바랍니다. 그리고 알면서도 그런 소리 하면 정말 나쁜 사람들이죠. 제가 보기에는 후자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혹시 모르니까 지급됐다는 챗지피티에 지금부터 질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국가의 운명이 걸린 정말 위중한 시기입니다. 자신들의 사욕, 정치적 이익을 노려가지고 국가의 운명을 이 구렁텅이로 몰아넣어서야 되겠습니까? 국민과 역사가 반드시 심판합니다. 어떡하려고 그러십니까? 회의를 마치겠습니다.